2차가 없죠?
네.
그러니까 2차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네.
그럼 1차일 수도 있고 1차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그냥 부등식이라는 개념만 있는 거야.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역시 해가 존재하니까 문제는 똑같단 말이야. 해가 존재하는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그럼 또 역시 양수, 음수 나눠서 해봐야 되는데 얘는 1번 양수도 해야 되고 2번 음수도 해야 되고 자, 얘는 3번도 해야 된다는 얘기야. A 빼기 2가 0인 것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전에는 2차라는 말이 있으니까 얘는 안 해도 됐었단 말이야. 2차라는 말이 없을 때는 얘도 해야 된다. 피곤하지? 이거 한 문제 딱 낸다고. 선생님들 다 할 수 있잖아. 이거 하나만 내면 얘가 이쪽 관련된 문제를 다 점검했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만 내가 미리 다 많이 풀어놔야 돼. 해석을 쫙 해오면서. 알겠습니까? 네. 자, 이제 좀 빨리 풀어봅시다. 자, 이번에 양수니? 양수야? 그러면 아래로 볼록 맞아?
네.
그러면 둘이 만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잖아. 이제 한 번에 그려버리는 거야. <laughs> 귀찮아 이제. 아씨. 근데 0보다 크다야 작다야? 오, 크다네? 다 돼, 안 돼? 다 돼요. A가 2보다 크면 다 돼요. 답 하나 금방 구하는 거야. 아까보다 한 10초 빨라졌습니다. 자, 이번에 음수야. 아, 싫어. 이렇게 다 그려버릴 거야. 그 중에 0보다 큰 거는 얘만 되네. 판별식이 이제 0보다 크다. 바로 이제 튀어나온 거지. 그럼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짝수 판별식을 써버리면 a-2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 c 이렇게 되겠죠. 걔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전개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A제곱 a-6 0보다 크다. A 플러스 3 a-2가 0보다 크다 이므로 a는 2보다 크고 또는 a는 마이너스 3보다 작은데 여기 안에서만 따져야 된단 말이야. A가 2보다 작다. 2 넘겨줘야 돼. 그럼 2보다 작으면서 2보다 클 수는 있어 없어? 이건 안 되네. 2보다 작은 애들 안에서만 봐야 되는데 얘는 2보다 크다야. 얘 답이 공통범위가 없다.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여기가 공통범위야. 따라서 뽕뽕뽕 여기서 답은 요겁니다. 두 번째 답이죠. 마이너스 3.
자, 이제 세 번째 답은 얘입니다. 얘가 될 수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A-2가 0이면 얘가 0이야. 그럼 뭐 곱해봤자 0이니까 이거 다 날라갑니다. 근데 얘도 0이에요. A 빼기 2가 0이니까. 그럼 얘도 다 날라가요. 그러면 1차도 없고 2차도 없어. 뭐만 남아? 마이너스 5만 남아, 좌변. 우변은 0만 남아요. 부등호 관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되나 안 되나? 마이너스 5가 0보다 커? 이건 안 되라는 거지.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럼 해가 없다는 얘기야, 얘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럼 A가 2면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야. A가 2면 안 된다는 거죠. 해가 없다는 거죠. 해가 존재해야 되니까. 따라서 답은 얘와 얘를 표현한 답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2보다 큰 건 답이 될 수 있으니까 4번하고 5번은 답이 될 수 있고요. 마이너스 3보다 작은 거 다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은 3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118번은 넘어갈게요. 시간 관계상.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유형입니다. 특수한 해를 갖는 부등식. 자, 이거는 이제 재탕입니다. 재탕. 아까 유형 7번에서 니네가 이제 공부를 다 해놨기 때문에 그래프로 이제 해석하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1번. 자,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이제 해를 여러 가지 찾을 수 있단 말이에요. 해가 존재하는 경우, 아까 전에 모든 실수 x, 뭐를 제외한 모든 실수, 해가 없다. 그 다음에 해가 얘다, 유일하다. 그런 것들 있죠. 그거를 정리하겠습니다. 자, 1번은 뭐냐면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는 부등식을 정리하겠습니다. 답이 항상 모든 실수 x로 나오는 걸 정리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첫 번째입니다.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0보다 크다. 자, 이 부등식의 해가 뭐로 나오길 원하는 거야? 해가 모든 실수로 나오고 싶어요. 그러면 이 2차 부등식이 어떠한 형태를 띄어야 하냐 이런 얘기죠. 자, 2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a는 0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양수하고 음수는 될 수 있지만 0은 아니라고 할게. 그러면 이 부등식이 모든 실수 x를 가지려면 a가 양수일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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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음수일 때 이거, 이거, 이거를 해줘야 되겠죠. 다 따졌다고 칩시다. 그러면 모든 실수 x로 나오는 경우는 얘밖에 없네. 다른 건 다 안 되잖아. 해가 있긴 있지만 모든 실수는 아니잖아. 따라서 그냥 외워버리는 거야. 얘는 이것만 되는 거야. 이것만. 따라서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뭐야? A가 양수이고 판별식은 0보다 작다. 네, 이렇게 압축해서 이제 외워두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등호가 있잖아. 해가 역시 모든 실수 x로 나오기를 원해. 그럼 어떻게 되면 될까? 얘는 떠 있어도 되고 붙어 있는 것까지 되는 거예요. 따라서 A는 양수는 맞아요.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암기하십시오. 이 두 가지만 있습니다. 선생님, A가 음수일 때 왜 안 하세요? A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곱한 다음에 이 모양을 만들면 돼요. 이거 4개로 정리하지 마시고 2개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게 모든 실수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2번. 유일한 해. 해가 유일하게 나오고 싶어. 1번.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다 0보다 크거나 항상 유일한 해는 여기 등호가 반드시 들어있습니다. 유일한 해 여기 등호가 없으면 안 돼. 무조건 들어있습니다. 유일한 해입니다. 유일한 해. 그럼 얘는 또 여기 6개 또 따져볼 거 아니야, 그치? 물론 이제 A가 0이 아니라고 한단 말이야. 그럼 양수인 것 중에 3개 따져보면 이거, 이거, 이거야. 음수 중에 3개 따져보면 이거, 이거, 이거란 말이야. 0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크면서 같은 거, 크거나 같은 거지. 그럼 얘는 해가 많이 나오네. 아니야. 얘도 해가 많이 나오니까 아니야. 얘는 다 되니까 많이 나오니까 안 된단 말이야. 한 개만 나오는 거 찾는 거야. 얘는 요만큼이니까 안 되는 거고, 어? 얘가 하나지. 얘만 되는 거야. 얘는 안 되는 거야. 이해돼요? 오케이. 선생님 6가지를 다 항상 확인을 해주는 거야. 그럼 얘는 이것만 되는 거야. 이것만. 이것만 돼. 이것만 돼. 모양 잘 관찰해야 돼. 어떤 2차 부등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해가 유일하다라고 하면 위로 볼록이면서 판별식이 0이어야 돼. 따라서 A가 음수이고 판별식이 0이다. 쌤 이게 정리를 해주지만 근본은 뭐지? 그래프를 6개를 그려서 상태를 파악한 다음에 동그라미 친 다음에 판별식으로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하는 게 근본인 거야. 쌤 그걸 이제 압축해서 그냥 정리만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얘는 부등 바꾼 것도 할까?
네, 그거예요.
제습으로 바꿨습니다. 조금 그래도 차가운 바람이 계속 들어올 거야. 자, 얘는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지. 역시 6개 중에 이것만 다 답이 된다는 거야. A가 양수이고 판별식 0. 그래서 그냥 유일한 해를 찾고 싶어? 어? 아니 뭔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일단 판별식이 0인 거야. 판별식이 0이고 중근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중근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유일한 해. 됐어? 3번은 해가 없다고, 4번은 x는 알파를 제외인 모든 실수 이런 거야. 근데 여기까지 니네가 다 정리를 해버리면 어? 너무 많아. 됐니? 요게 좀 많이 나와. 요 두 가지 유형. 그럼 3번, 4번 어떻게 풀자? 그래프 그냥 그려서 그때그때 확인하자 이런 얘기. 요거 두 개를 암기할 수 있겠어? 이건 정말 많이 나와 얘들아. 90%야 여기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두 개를 하고 그냥 이렇게 풀자. 그래프 그려서 위치관계 확인 후 판별식 이용 이렇게 적어놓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이제 하나씩 풀어볼 건데요. 자, 119번입니다. 뭐라고 돼 있습니까? 해가 뭐래요? 모든 실수래요. 그러면 119번 옆에다가 모든 실수 적어두세요. 120번 밑줄 모든 실수. 120번도 모든 실수 문제입니다. 122번 넘어가고요. 123번 모든 실수입니다. 123번 모든 실수. 항상 성립이 같은 말이야. 항상 성립 밑줄 그어놓고 모든 실수예요. 124번 모든 실수죠. 모든 실수 X. 125, 126, 127은 아까처럼 함정이에요. 2차라는 말이 있니 없니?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있니 없니 찾아봐. 그냥 부등식. 오? 그냥 부등식. 오? 부등식. 이거는 뭐다? 2차 부등식에 2차를 뺀 문제라는 거야. 그럼 얘는 2차항의 계수가 뭐인 걸 따져봐야 돼? 0인 걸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함정, 함정, 함정 써놓으세요. 125번에 함정, 126번에 함정, 127번에 함정.
그 밑에 가는 밑에다 이렇게 써놔. 125번은 m 빼기 1이 0일 때 체크 이렇게 적어놓으십시오. 125번에 문제풀이 거기에다 그 공간에다가 m 빼기 1이 0인 거 체크. M 빼기 1이 0 체크. 이렇게 써놔라. 그 126번 니네 뭐라고 썼는데? 126. 1 빼기 a가 0 체크. 127번은 m 더하기 2가 0 체크. 알겠어? 모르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어. 자, 128번 해가 없다야. 문항번호 옆에다 해 없음 이거야. 3번에 3번일 때 해가 없음이야. 해가 없도록이라고 돼 있어. 이해돼요? 129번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밑줄 긋고 해 없음 요 유형이야. 130번 해 없음. 해 없는 거예요. 섞어놨어요 이렇게. 짝꿍. 131번 해가 없다. 해가 없다. 해가 없다고 내 문제다. 이씨. 오이씨. 그 다음에 132번 해가 유일한 해죠. X는 2. 자, 2번이면 이거 유일한 해라고 쓰시면 돼요. 132번은 해가 유일합니다. 유일한 해. 자, 넘기세요. 다 때려 넣었어 여기다가. 유형. 133번 유일한 해. 마이너스 유일한 해. 134번 유일한 해. X는 3. 유형 파악 좀 돼? 이 유형이라는 2번 유형. 135번 이거는 이거지. 뭐가 아닌 모든 실수. 135번은 그런 형태인 거야. 136번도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이해되셨니? 안 되셨니? 이제 쌤이랑 일단 모든 실수 다 해보고 유일한 애 하고 시간 되면 요거 두 개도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시간 되려나 모르겠어요 지금. 자, 일단은 119번으로 돌아옵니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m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외웠니? 외웠지 아까? 아래로 볼록해야 돼. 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으면 아래로 볼록해야 돼. 아, 아래로 볼록하네. 0보다 다 커야 돼. 그러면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돼. 교점이 없지? 근이 없는 거야. 그러므로 판별식은 0보다 작다. 자, 다 같이 한번 따라 읽자. 자, 판별식은
판별식은
아, 목소리 보소 이거. 판별식은
판별식은
위치가 아니라
위치가 아니라 교점이다.
교점이다.
위에 있잖아, 얘가 그래프가. 그럼 니네가 판별식 0보다 크다라고 하는 친구들 진짜 많아. 왜 틀린지도 몰라. 해석 자체를 못하는 거지. 위에 있으니까 0보다 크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판별식은. 아니야. 판별식은 x축과의 관계를 보는 거라고. 교점이 없지? 0보다 작다야. 교점이 하나지? 0이야. 교점이 두 개지? 0보다 크다야. 알겠지? 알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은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이고 판별식이 0보다 작다여야 하는데 얘는 이미 완성되어 있으니까 됐고 판별식만 따져주면 m제곱 빼기 4ac가 0보다 작다라는 2차 부등식을 풀면 답이 나온다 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M제곱 마이너스 4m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다니까 2륙에 12. M은 6이고 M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답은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자, 120번. 자, 얘는 차이점이 뭐죠? 크다야, 크거나 같다야.
일어나서.
크거나 같다. 아, 그럼 아까 배웠다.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양수이고, 오케이. 양수 되어 있잖아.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됐니? 자, 푸시면 되겠죠? 푸세요. 풀어서 답 쌤한테 손으로 확인. 0보다 작거나 같다 해주면 돼요. 답 손 풀어. 121번은 함정이에요. 함정. 2차 부등식이란 말이 없거든 여기. 121번 나중에 푸세요. 나중에 풀고. 120번까지 된 친구들은 123번 해보십시오. 네. 됐어요? 네. 어려워 얘들아. 천천히 잘해야 돼. 2차 부등식은 여러 개 나와. 막 방정식도 나왔다 부등식도 나왔다가 계산 똑바로 안 하면 틀려 얘들아. 답 나오면 손 풀어. 120번.
120번 됐으면 123번 가시면 돼요. 쌤한테 다 확인한 친구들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세요. 나중에 어차피 채점 다 해야 되니까. 네, 123번 가십니다. 자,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자, 132번을 한번 펴볼게요. 132번. 쭉 넘어가세요. 132번. 자, 이걸 먼저 확인했죠? 자, 먼저 하겠습니다. 좀 이따 푸시고요. 다른 거 좀 풀고 있으면. 자, 2차 부등식이란 말이 있죠? 그러면 요 A는 0은 아니야. 그리고 쭈르르르 가다 보니까 해가 유일해요. 0보다 크거나 같은데 해가 하나밖에 안 나와야 돼. 그러면 아까 그랬듯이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 이렇게 생겨야 돼요. 그래야 0보다 큰 건 없고요. 0인 거 딱 하나 나옵니다. 딱 하나. 걔가 2라는 거예요. 걔가 2라는 거예요. 2. 이해되셨습니까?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위로 볼록이니까 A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죠? 판별식이 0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위치관계에 의해서. 이해되셨습니까? 빨간 펜 드시고요. 무슨 근이라고 그랬죠? 중근이라고 그랬죠? 중근하면 떠오르는 것은 무슨 제곱식? 완전 제곱식이에요. X는 2가 중근이에요. 그럼 x 빼기 2가 몇 번 있다? 두 번 있다. 이런 뜻이에요. 중복돼 있다라는 거야. 이해되셨습니까? 됐나요? 그래서 만약에 식을 찾아라 라고 했다면 이게 답이에요. 좌변의 식은 이게 답인 거예요. 만약에 식을 찾아라. A가 얼마인지 몰라요. 식을 찾아라 라고 했으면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좌변이. 자, 일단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 자, 그럼 이제 일단은 기역이 맞아요. A가 음수라는 거 했으니까요. 자, 니은도 맞아요. 판별식이 0이니까요. 맞죠? 자, 이제 마지막 얘를 알아봐야 되는데, 자, 이제 관찰합니다. 관찰이 되게 중요하거든. 자, 얘랑 얘랑 동시에 관찰해보세요. 자, 관찰해보세요. 여기만 봐야 돼요. 식만 봐. 여기 식.
두 개의 식을 관찰하십시오. 자, 쌤 이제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관찰했습니까? X에다가 어떤 숫자를 집어넣으면 얘가 얘가 되거든요? 얼마를 넣으면 될까요? 그렇죠. 1을 넣어주면 돼요. 마이너스 1은 되나요? 안 되나요? 마이너스 1은 여기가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안 돼요. 아하, 그러면 얘는 좌변의 식에 x에다가 1을 대입한 결과랑 똑같은 겁니다. 무슨 말이냐? 왼쪽에 있는 함수를 fx라고 써줄까요, 여러분들? Fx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한다면 f에다가 1을 집어넣은 결과물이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녀석의 부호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것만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F1의 부호를 결정해 주면 되는데 그래프 아까 그려놨니 안 그려놨니? 그려놨니? 이 그래프 맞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2가 여기 있네? 그러면 수직선의 위치관계에 따라서 1은 2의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2의 왼쪽에 1이 있을 거 아니야? 그 1을 쭉 그어서 만나는 교점을 1거. 얘가 바로 F1이야. 함수에다 1을 넣어준 함수값이란 말이지. 함수 그래프의 기본 개념이야. X를 넣어주면 Y가 나온다 이런 뜻이지. 그지? 그럼 F1이 지금 어디에 있어? X축의 아래에 있어? X축의 위에 있어? X축 아래에 있으면 0보다 크다 작다? 0보다 작다. 따라서 얘는 0보다 작다가 맞는 거야. 그래서 디귿이 맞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해석이야. 2차 함수는 전부 다 2차 부등식. 이거 해석이 돼야 돼. 지금 선생님이 해석 이해되는 거죠? 믿는다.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을 거야. 솔직히 말은 안 해도 있을 거야. 자, 133번. 자, x는 마이너스 1입니다. 중근이죠. 그럼 식이 어떻게 될까요? X 플러스 1을 몇 개 가지고 있다? X 플러스 1을 두 개 가지고 있다 이거지. 그럼 A, B 구해보십시오. 시작. 중근이야, 중근. 완전 제곱식. 답 손가락 나온 사람만. 133번 푼 친구들 134번도 푸세요. 완전 제곱식. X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근을 뭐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X 플러스 1을 몇 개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두 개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두 개.
그리고 얘는 아래로 볼록이잖아. 근데 교점 이거 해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 이 그림이라고. 여기가 얼마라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근데 이차항의 계수가 얼마라고 적혀 있어? 2라고 적혀 있잖아. 그러면 2를 곱해주면 이 식이 바로 저 식과 같다 이거예요. 그래서 좀 특이한 해를 또 알아봤습니다. 유일한 해입니다. 유일한 해. 133번 맞췄으면은 134번 하시면 되겠고요. 답 나왔습니까? 5번 나와요? 네. 자, 이제 유형 2개 남았는데 시간이 딱 10분 남았는데 하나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해가 없는 거 합시다. 해가 없는 거. 자, 지금 뭐뭐 했지? 다 되는 거, 해가 모든 실수 나오는 거 했고, 유일한 해로 나오는 거 두 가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없는 게 있고요. 어떤 값을 제외한 모든 실수가 남아 있습니다. 어떤 값을 제외한 모든 실수는 뭐 다음에 해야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마지막입니다. 128번. 해가 없도록. 해가 없도록. 거기 이제 가봅시다. 자, 이차함수가 해가 없도록 하는 정수의 개수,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fx가 얘래. 걔가 0보다 작다야. 똑같이 해석을 할 거야. 자, 얘는 좀 쉽지. 왜 쉬워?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아래로 볼록임을 알려줬단 말이야. 그럼 이제 우리 그래프를 6개 그릴 걸 3개로 줄여줬네. Thank you. 그럼 얘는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이건데 해가 없어야 돼. 0보다 작다가 없어야 돼. 근데 얘는 있어. 얘 아니야. 얘 없지. 오케이, thank you. 너 맞아. 그럼 교점이 몇 개 나오는 거 해봐야 돼. 교점이 한 개 나오는 거 해봐야 돼. 교점이 한 개 나오는 건 판별식 0인 거거든. 그 다음에 마지막 거. 0보다 작은 거 있어 없어? 어, 얘도 없네? 되네. 해가 없다가 되네. 0보다 작은 게 없잖아. 그지? 와, 해석 잘해야 돼. 0보다 작은 게 없으니까 답인 거야, 얘는. 어. 그럼 얘는 교점이 있어 없어? 교점이 없잖아. 그럼 판별식이 0보다 얘가 x축의 위에 있으니까 0보다 크다. 뭘 끄덕거려 임마.
이게 생각 안 하고 그냥 쌤이 말하면 다 맞는 줄 알지 아주 그냥. 함정을 파면 그냥 다 걸리지 임마. 따라 읽어 백지수. 판별식은 위치가 아니라 교점이다.
판별식은 위치가 아니라 교점.
한 번 더 자동.
판별식은 위치가 아니라 교점이다.
교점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0보다
작다.
작다. 쌤이 니네를 많이 가르쳤잖아. 응? 딱 감이 오는 친구들이 있어. 요거 왠지 틀린다 얘. 응. 따지는 거를 잘해야 돼. 따지는 게 해석이야. 그게 잘 안 되는 친구들이 많아. 진짜 많아. 그러니까 니네가 조금만 공부하고 열심히 하면 걔네들 다 갈아버릴 수 있는 거야. 2등까지 올라가는 거야. 아무 생각은 없다고 애들이 이거 진짜. 지금 지수가 좀 쌤한테 좀 혼났지만 다른 친구들은 더 못해. 정말 헷갈린다고 이거를. 미안해 지수야.
네.
<laughs> 그래서 판별식 0보다 작다를 써야 돼. 4분의 1을 쓰면 a제곱 마이너스 9a가 0보다 작다니까 a, a 마이너스 9로 인수분해해서 0이고 9니까 사이값. 그 다음에 판별식이 0도 된다며. 그럼 여기다 등호를 그냥 같이 넣을 걸 그랬다. 미안하다. 한 번에 하자. 등호 여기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 등호 있고 여기 등호 있다. 그럼 9에서 0 빼면 9지. 1을 더해서 12자 답이야. 1을 빼서 8이 답이야. 그냥 9가 답이야. 10이 답이야. 등호가 둘 다 있어요. 답은 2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신 있으면.